여러분의 인생은 지금 어떤 계절에 머물러 있나요? 삶은 마치 계절처럼 흘러갑니다. 봄, 여름, 가을, 그리고 겨울. 각 계절은 저마다의 색깔과 이야기를 품고 있죠. 우리는 그 계절 속에서 설렘과 열정, 결실과 평온을 느끼며 살아갑니다. 봄은 새싹이 트고 꽃이 피어나며 설렘과 희망으로 가득한 계절입니다. 새로운 시작이 주는 두근거림을 떠올려 보세요. 여름은 치열한 노력과 열정의 시간입니다. 꿈을 이루기 위해 부지런히 달리며 땀과 열정으로 가득했던 순간들. 가을은 결실의 계절입니다. 우리가 쏟았던 노력의 열매를 거두고 자신을 돌아보며 감사와 성찰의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겨울, 이는 인생의 마지막이 아니라 지나온 모든 계절의 아름다움을 되새기며 여유와 평온 속에서 감사의 의미를 되찾는 시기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과 함께 인생의 사계절을 돌아보며 각 계절이 주는 의미를 다시금 느껴보려 합니다. 이 시간은 지금의 나와 지나온 나를 함께 마주하는 소중한 여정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계절에 머물러 계신가요? 가을의 결실을 거두고 있나요? 아니면 겨울의 평온을 지내고 있나요? 끝까지 함께하며 여러분만의 계절 속에 담긴 특별한 메시지를 발견해 보세요. 삶은 계절처럼 흘러가지만 그 안에 모든 순간은 찬란히 빛나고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이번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인생의 봄날을 기억하시나요? 봄은 모든 시작의 계절입니다. 삶의 싹이 트고 희망과 열정이 움트는 순간이죠. 어린 시절, 청춘의 날들, 그리고 새로운 도전 앞에서 느꼈던 두근거림. 이 시간에는 인생의 봄이 주는 메시지를 하나하나 살펴보며 그 시절의 설렘과 가능성을 다시금 떠올려 보려 합니다. 먼저 봄은 무한한 가능성의 상징입니다. 막 피어나는 새싹처럼 우리의 젊은 날은 새로운 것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학교에 가는 설렘, 새로운 친구를 만나는 기쁨, 그리고 가슴 속에 품었던 수많은 꿈들. 대학 입학, 첫 직장, 새로운 환경에서 느꼈던 두근거림은 우리 인생에 잊지 못할 봄날의 일부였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때 어떤 꿈을 꾸셨나요? 그 꿈은 지금 어디쯤 와 있나요? 봄이 늘 밝고 아름답기만 한 계절은 아닙니다. 새싹이 싹트기 위해 차가운 겨울을 견뎌야 하듯 우리 삶의 봄날도 도전과 실패를 동반합니다. 첫사랑의 아릿한 기억, 실패했던 시험, 실수투성이었던 첫 사회생활. 돌이켜보면 그 모든 순간들이 오늘의 나를 만든 소중한 경험들이었죠. 봄날의 어려움은 우리를 더 강하게 하고 더 나은 내일을 준비하도록 만들어주었습니다. 봄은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다시 시작해도 괜찮아. 봄이 지나면 여름이 오듯 잃어버린 시간과 실패는 새로운 시작의 밑거름이 됩니다. 여러분은 지금도 그 시절의 열정을 가슴속 어딘가에 간직하고 있을 것입니다. 혹시 오늘의 일상 속에서 잠시 잊고 지낸 꿈이 있다면 그 봄날의 마음을 떠올리며 다시 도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봄은 설렘을 통해 우리에게 삶의 기쁨을 일깨워줍니다. 따뜻한 햇살 아래 벚꽃이 피어나듯 우리 인생의 작은 순간에서도 기쁨을 찾을 수 있습니다. 사소한 대화 속에서 느낀 행복, 작은 성취에서 얻은 자신감, 새로운 만남이 가져다준 설렘. 봄은 우리에게 지금 이 순간의 소중함을 일깨워줍니다. 여러분도 지나간 봄날의 소중한 순간들을 떠올려 보세요. 어떤 장면이 가장 먼저 떠오르나요? 마지막으로 봄은 우리에게 희망을 선물합니다. 조금 늦게 피어난 꽃도 결국 봄을 맞아 활짝 피어나듯 인생에 늦은 때란 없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새로운 봄날을 시작해도 괜찮습니다. 다시 설레고 다시 꿈꾸며 다시 도전하는 봄날을 만들어 가세요. 봄은 언제나 우리 곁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 봄날은 어떤 기억으로 남아있나요? 그 시절의 설렘을 다시 꺼내어 새로운 시작의 용기를 얻어보세요. 그리고 지금 여러분이 꿈꾸는 도전은 무엇인가요? 봄날의 마음으로 첫걸음을 내딛어 보시길 바랍니다. 봄은 언제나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희망을 속삭이고 있으니까요. 그렇다면 봄이 지나고 찾아온 여름은 우리에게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까요? 여름은 뜨거운 열정과 도전으로 가득한 계절입니다. 인생의 봄날이 준비의 시간이었다면 여름은 그 에너지를 온전히 발휘하며 치열하게 살아가는 시간입니다. 여름으로 발걸음을 옮겨보겠습니다. 여름은 인생에서 가장 뜨겁고 치열한 계절입니다. 열정을 온전히 쏟아내며 꿈을 향해 달려갔던 시간이죠. 봄이 설렘과 가능성의 시기였다면 여름은 그 에너지를 바탕으로 도전하고 부딪히며 성장하는 시기입니다. 여러분의 인생 여름은 어떤 모습이었나요? 그 시절의 뜨거운 순간들을 떠올려보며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여름은 도전의 계절입니다. 자리 잡기 위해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밤낮 없이 노력하던 날들. 첫 직장에서 맡았던 프로젝트, 밤새 고민하며 준비했던 발표, 처음으로 이뤄낸 작은 성취. 그 모든 순간이 우리의 여름을 더욱 뜨겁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순간이 있었겠죠. 온 열정을 다해 도전했던 그 시절의 나를 떠올려 보세요. 여름은 단순히 열정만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더위처럼 지치고 힘든 순간들도 찾아왔습니다. 가족을 위해, 자녀를 위해 또는 스스로의 성장을 위해 쉼없이 달리던 시간. 때로는 실패와 좌절로 인해 마음이 무너질 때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름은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넘어지더라도 계속 도전해.
그 열정이 결국 너를 빛나게 할 거야. 여름은 또한 관계 속에서 성장의 순간을 제공합니다. 직장 동료들과 함께했던 협업, 친구들과의 깊은 대화, 가족과 나눴던 따뜻한 저녁 식사. 여름의 뜨거움 속에서 우리는 사람들과 교감하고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었습니다. 관계 속에서 얻은 배움과 힘은 앞으로 나아가는 데 커다란 원동력이 되었죠. 여러분은 누구와 함께 그 여름을 보냈나요? 그들과의 소중한 순간들을 떠올려 보세요. 여름은 또 다른 메시지를 전합니다. 너 자신을 잃지 마라. 뜨거운 열정에 휩싸여 자신을 돌보는 것을 잊고 살 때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과열된 마음을 잠시 식히고 스스로를 돌아볼 때 다시 일어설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치열한 여름 한가운데서 스스로에게 위로와 격려의 말을 건넸던 순간을 기억해 보세요. 그때의 나는 정말 잘해냈고 지금의 나 역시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름은 우리에게 성장과 도약의 기회를 줍니다. 실패 속에서 배운 것들, 치열한 노력 끝에 얻은 작은 성취들은 여름이 우리에게 준 값진 선물입니다. 그 시절의 열정을 바탕으로 오늘의 우리가 만들어졌습니다. 비록 여름날이 지났더라도 그때의 뜨거운 기억과 배움은 우리의 마음속에 영원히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 여름은 어떤 모습으로 기억되고 있나요? 그 시절의 도전과 열정을 다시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지금의 나에게 충분히 잘해왔다고 말해주세요. 여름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노력했던 모든 순간이 헛되지 않았어. 다음으로 뜨거운 여름이 지나면 가을이 찾아옵니다. 가을은 우리의 노력이 결실로 맺어지는 계절입니다. 여름에 치열했던 노력과 도전이 열매를 맺고 인생을 돌아보며 스스로를 성찰할 수 있는 시기죠. 풍성한 들판과 익어가는 과일처럼 우리의 삶도 노력의 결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 가을은 어떤 열매로 물들어 있나요? 이번에는 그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먼저 가을은 결실의 기쁨을 선물합니다. 자녀가 성장해 부모님께 감사의 말을 전하는 순간, 오랜 시간 쌓아온 노력 끝에 이루어진 승진이나 목표 달성의 순간들. 그 모든 성취는 여름의 열정과 헌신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결실을 맺으셨나요? 성취한 것들 뒤에 숨은 노력과 눈물을 떠올려 보세요. 그 모든 과정이 헛되지 않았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가을은 우리에게 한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이 열매는 정말 나를 행복하게 하는가? 때로는 더 많은 것을 쫓다 보니 이미 손안에 있는 소중한 것들을 잊고 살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더 큰 성공과 더 많은 인정에 집착하며 정작 중요한 것들을 놓칠 때가 많죠. 가을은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이미 충분히 잘해왔어. 지금 가진 것들에 감사하고 그것을 소중히 여겨봐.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지나치며 놓쳤던 소중한 것이 있지는 않으신가요? 가을은 또한 성찰의 계절입니다. 떨어지는 낙엽을 바라보며 우리는 지난 시간을 되돌아보게 됩니다. 실패와 아쉬움 그리고 이루지 못했던 일들이 떠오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낙엽이 땅을 비옥하게 만들듯 우리의 실수와 실패도 결국 더 나은 내일을 위한 자양분이 됩니다. 가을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과거의 아픔도 너를 성장시킨 소중한 일부야. 여러분도 그간의 시간을 돌아보며 과거의 자신에게 따뜻한 격려의 말을 건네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을은 우리에게 휴식과 만족을 가르쳐줍니다. 여름의 에너지를 다 쏟아낸 뒤 가을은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잠시 멈추고 내가 이룬 것들을 바라봐. 우리가 거둔 결실 속에는 이미 충분한 의미와 가치가 담겨 있습니다. 가을 들판을 바라보듯 여러분의 삶도 지금 이미 충분히 아름답다는 것을 느껴보세요. 여러분의 인생 가을은 어떤 모습인가요? 스스로를 다독이며 지금 이 순간의 풍요로움을 온전히 느껴보세요. 그리고 놓쳤던 소중한 것들을 되찾고 감사의 마음으로 하루를 채워보세요. 가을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이미 충분히 잘해왔어. 이제는 너 자신에게도 따뜻한 위로를 선물해줘도 돼. 가을이 무르익으면 겨울이 찾아옵니다. 겨울은 우리 삶의 여유와 평온을 느낄 수 있는 계절입니다. 이제 인생의 겨울로 함께 발걸음을 옮겨보겠습니다. 겨울은 인생의 마지막 장을 상징하는 계절입니다. 뜨거운 여름을 지나 결실의 가을을 거치며 이제는 지나온 길을 돌아보며 여유와 평온을 느낄 수 있는 시간입니다. 겨울은 화려하지 않아도 모든 것이 차분히 정리되고 완성되는 계절입니다. 이번에는 겨울이 주는 따뜻한 메시지와 그 의미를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겨울은 쉼과 성찰의 계절입니다. 바쁘게 달려온 시간을 멈추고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는 여유를 제공합니다. 손주들과의 놀이, 가족과의 따뜻한 저녁 식사, 혹은 창밖에 내리는 눈을 바라보며 차 한 잔의 여유를 즐기는 순간들. 겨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있는 그대로도 충분히 아름답다. 여러분은 그런 여유를 느끼고 계신가요? 아니면 아직도 바쁘게 달려가고 계신가요? 겨울은 멈춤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시간임을 가르쳐 줍니다. 겨울은 감사의 계절이기도 합니다. 지나온 봄, 여름, 가을의 모든 순간들이 모여 지금의 나를 이루었음을 깨닫는 시기입니다. 어린 시절의 기억, 청춘의 도전, 성숙함을 얻기까지의 모든 경험들. 겨울은 그 모든 것을 품으며 우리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무엇에 감사하고 계신가요? 작은 일상 속에서도 감사할 것들을 찾아보세요. 그것은 겨울의 추위를 따뜻하게 녹여줄 것입니다. 또한 겨울은 관계의 깊이를 되새기는 시간입니다. 가족과의 따뜻한 대화, 오랜 친구와의 재회, 그리고 가까운 사람들과의 소박한 나눔.
겨울은 소소하지만 깊은 관계 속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게 해줍니다. 삶이란 결국 함께한 사람들과의 이야기로 채워지는 것이 아닐까요? 이 계절에 여러분은 누구와 시간을 보내고 싶으신가요? 표현하지 못했던 고마움과 사랑을 전하고 싶은 분이 있다면 지금이 그 마음을 전하기에 더없이 좋은 시기입니다. 무엇보다 겨울은 우리에게 스스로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법을 알려줍니다. 더 이상 무엇을 증명하거나 이루려 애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지나온 시간 동안 충분히 잘해왔고 지금의 모습 그대로도 소중합니다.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하고 나를 위한 시간을 가져보세요. 손주들과 함께하는 웃음소리, 가족들과 나누는 따뜻한 식사, 스스로에게 건네는 작은 선물 같은 것들이 겨울을 더욱 빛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겨울은 끝이 아닙니다. 그것은 새로운 봄을 준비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추운 날씨 속에서도 땅 속에서는 새싹이 자라고 있으며 눈이 녹으면 또 다른 시작이 찾아올 것입니다. 겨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걸어온 모든 길이 아름다웠어. 그리고 앞으로의 길도 분명히 그럴 거야. 여러분의 겨울은 어떤 모습인가요? 이 계절 속에서 여유를 만끽하고 감사와 사랑으로 하루를 채워보세요. 그 따뜻한 마음을 다음 계절로 이어가며 삶의 진정한 평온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겨울은 우리에게 스스로를 안아주고 축복의 시간으로 마무리할 기회를 선사합니다. 인생은 계절처럼 흘러갑니다. 봄의 설렘, 여름의 열정, 가을의 결실, 그리고 겨울의 평온. 각 계절은 우리 삶에서 특별한 의미를 품고 있으며 지나온 모든 순간이 지금의 나를 만들어 왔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어떤 계절에 머물러 있나요? 봄은 새로운 시작과 설렘으로 가득한 시간입니다. 그때 품었던 꿈과 열정, 그리고 도전의 용기가 오늘의 밑바탕이 되었음을 기억하세요. 여름은 열정과 도전의 계절입니다. 실패 속에서도 치열하게 노력하며 성장했던 나 자신을 돌아보고 지금까지 잘해온 나를 칭찬해 주세요. 가을은 결실과 성찰의 계절입니다. 이미 충분히 잘해왔다는 사실을 깨닫고 삶 속에서 감사의 순간을 찾아보세요. 겨울은 여유와 평온의 계절입니다. 지나온 시간을 정리하며 현재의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하는 법을 배우는 시간입니다. 우리 인생은 계절처럼 순환합니다. 겨울이 끝나면 다시 봄이 찾아오듯 어떤 계절을 지나고 있더라도 새로운 시작과 가능성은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때로는 멈추고 때로는 도전하며 자신만의 속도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각 계절이 주는 메시지를 마음속에 새기고 인생의 사계절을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여 보세요. 이상으로 지혜로 사는 인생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 사계절은 어떤 이야기를 담고 있나요? 지금 떠오르는 추억이나 감사하고 싶은 순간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함께 공감하고 서로에게 따뜻한 위로와 응원을 전할 수 있는 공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계절에 감사하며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의 이야기가 계절처럼 아름답게 흘러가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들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